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삼 일 금요일 오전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가 힘차고 활기차고 건강한 하루, 건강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숲속에서는 매미들이 마지막 여름의 끝자락을 붙잡고 열심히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내 짝이 어디 있어? 빨리 와 라고 그렇게 간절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비가 온 뒤라서 숲속 모습은 아주 촉촉하게 젖어 있어서 보기가 아주 좋습니다. 오늘 또 이러한 숲속의 모습을 보면서 활기차게 한번 모두가 걸어가 봅시다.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문제에 부닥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많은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라고 고심을 하게 됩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그 문제를 피하면 피할수록 더 우리에게 다가오고 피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 문제는 피하면 더 크게 다가와서 우리를 그림자처럼 더 따라다니게 만듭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바로바로 해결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하거나 피하거나 회피하거나 미루게 된다면 더욱더 큰 문제로 다가와서 해결할 수 없는 지경에 다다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아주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성능도 좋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러나 그 만든 사람은 그 결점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내놓고 밝히기가 좀 그래서 그냥 그것을 덮어두고 제품을 출시하게 됩니다. 아주 성능도 좋고 사람들의 인기가 많으니까 그때 당시에는 별 문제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 제품을 만드는 담당자는 사장에게도 아주 좋은 제품이 잘 팔릴 겁니다. 아주 성능이 좋습니다. 사람들한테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 모든 게 완벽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은 그 문제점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밝혀버리면 자신의 업적이 과소평가 될까 봐서 그냥 묻어버렸습니다. 근데 그 물건이 아주 잘 팔리는 과정에서 이제 그 문제가 하나씩 불거 나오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한 사람, 두 사람, 별 문제가 아니라고 치, 치부해 버리기를 계속 하면서 피해 다닙니다. 그러나 이제는 물건이 팔리면 팔릴수록 그 불만이 더욱더 거세게 몰아쳐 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급기야는 그 제품이 반품되고 회사에 항의 전화가 엄청나게 쏟아지고, 그때서야 아 이건 안 되겠다라고 했지만 이미 때는 늦은 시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문제가 발생했으면 그 당시에 피하지 않고 사장에게 보고를 해서 아 이런 문제가 있으니 좀 더 보완해서 완성된 제품을 출시는 시기를 좀 늦춰서 하면 되겠습니다라고 했으면 큰 문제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걷잡을 수 없이 고객들 항의와 반품 사례가 쏟아지니 어쩔 수 없이 그 성능 좋은 제품은 그냥 쓸모없이 창고에 처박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큰 댐에 작은 실금이 있는데 아 저거 뭘 별거 있겠어? 아이 귀찮아, 그냥 괜찮을 거야. 조금 나, 새는데 뭘 그게 문제가 되겠어. 귀찮으니까 자꾸 회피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는 그 금이 어느새는 주먹이 들어갈 정도 엄청나게 크게 벌어집니다. 그 결과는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모두가 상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문제가 있으면 피해 다니지 말고 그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문제는 피해 다닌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피해 다니면 다닐수록 나의 그림자처럼 계속 따라다니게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살아다 보면 많은 것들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오늘 해야지, 내일 해야지, 그래 자꾸 미루게 됩니다. 미루다 보면 앞서 얘기, 이야기한 것처럼 아주 작고 사소한 것들이 엄청나게 커다랗게 보여서 해결할 수 없게 됩니다. 예를 들면 농부가 너다란 땅에 있는데 아주 잡초도 없고 아주 좋은 기름진 땅입니다. 그 땅에 잡초가 하나씩 둘씩 나기 시작합니다. 오늘 해야지 내일 해야지 계속 미루고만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보면 그 넓은 들, 들판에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버립니다. 그때는 이미 때가 늦어버렸습니다. 오늘이나 내일 할 수 있는 것을 내일로 미루면 절대 안 됩니다. 바로 미뤄야겠다고 생각을 하지 말고 즉시 행동에 옮겨야 하는 것입니다. 행동에 옮기지 않으면 점점 더 그 작은 일들이 커다랗고 걷잡을 수 없이 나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더욱더 그 사소한 문제들은 커다란 작은 눈뭉치가 아니고 엄청나게 커다란 눈뭉치로 우리 앞에 다가옵니다. 그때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두 손 들어야 합니다. 그러니 어떤 문제가 있으면 피하려고 하지 말고 미루려고 하지 말고 바로 시작해야 됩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 모두 앞에 놓여있는 어떤 문제들이 있으면 방법을 찾아서 해결할 수 있도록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야 한 시간이 한참 흐른 뒤에 아, 이건 내가 잘한 결정이었어. 그때 내가 미루고 회피했다면 걷잡을 수 없었을 텐데 아주 잘한 일이야 라고 자신을 칭찬할 수, 칭찬해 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미뤄버리면 영영 해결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지위나 명성이나 그런 것들을 모두 잃어버리게 됩니다. 자, 오늘도 우리는 항상 앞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발전되는 삶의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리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앞에 놓인 사소한 문제들에 대해서 회피하거나 미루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앞으로 나아갈 때 수많은 난관과 어려움들을 쉽게 헤쳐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항상 동행해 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들 되셨죠? 내 앞에 어떤 문제점들이 사소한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출발하겠습니다. 새 소리를 벗삼아서 Start now, do it right now.